3번입니다. 자, 이거는 뭐 쉽게 말하면 4, 4분면 말하는 거죠. 그때 이제 코사인 3분의 루트 6 주어져 있고 탄젠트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인 구해서 코사인분의 사인 하면 되겠죠. 그러면 사인이 사인 세타가 루트 얼마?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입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하면 지금 9분의 6이 되죠. 약분하면 3분의 2고요. 그래서 지금 얼마? 루트 3분의 3 빼기 3분의 2니까 3분의 1인데 4, 4분면에서는 사인이 마이너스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지금 코사인이 3분의 루트 1분의 이거는 루트 3분의 1이라고 할까요? 마이너스, 예, 이렇게. 그래서 번분수대로 하면은 3 루트 2분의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약 3 약분하고 유리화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되겠습니다.